네, 반갑습니다. 달리는 CEO 박종억입니다. 지금 신장암 수술하고 나서 제가 3개월이 지나서 지난주에 검진을 받았는데 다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1년 후에 지금 보자고 하시는데, 일단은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 있어요. 5시 20분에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정신과 몸에 굉장히 좋아요. 그 체중에도 좋고, 그래서 지금 제가 72kg까지 지난주에 갔거든요. 그래서 70kg까지 좀 빼보려고 하는 거고, 무엇보다 좋은 게 사람들이 얼굴이 좋아졌대요. 혈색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합니다. 많이 하고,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끌어들인 당기는 힘이 좀 더 좋아졌다는 느낌이 좀 들고, 그런 것 같아요. 자신감도 더 생기고, 그래서 좀 요즘 하고 있는 습관이고, 제가 계속 이런 생활 습관 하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또 아침 주스. 아침에 주스를 먹는데 사과랑 당근이랑 이렇게 브로콜리랑 이렇게 해서 먹고 있는데 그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 네, 바나나를 원래 넣었는데 바나나는 좀 빼는 게 좋겠다고 지인이 얘기하더라고요. 칼륨이 많아서 신장이 좀 무리가 갈 수 있다. 그래서 바나나는 이제 빼려고 하고 있는데요. 그것도 한몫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좋은 식습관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다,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러면 신장암 극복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